제 블로그 이웃분께서 그 영월의 상동막국수라고, 저도 영월 쪽 지나가다 보면 그 시내에서 항상 제가 지나다니면서 봤던 집이거든요. 근데 뭐 그 집 다녀오신 포스팅을 보고서는 아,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 해가지고 항상 생각만 하다가 요번에 오늘 마음 먹고 그 영월의 상동막국수에서 점심을 먹고 단양 방면으로 해서 제천 방면으로 해서 이렇게 복귀를 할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그 상동막국수가 3시까지 밖에 영업을 안 해가지고 어떻게 시간이 되려나 모르겠어요. 뭐 아직도 지금 이 길이 그냥 일반 국도, 차 많이 다니는 국도라서 뭐 특별히 영상을 틀고 갈 필요도 없고 그냥 열심히 600마지기까지 한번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지금 현재 온도는 이제 계기판상 온도가 8.5도인데 아까 집에서 나올 때만 해도 2.5도 찍혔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은 이거 다 방한 내피까지, 바지까지 다 방한 내피까지 입고 나오고 요 방한 장갑까지 껴가지고, 그리고 이제 열선까지 지금 틀고 가가지고 뭐 그렇게 춥지는 않네요. 이따가는 아마 10도 이상 올라가면 더울 수도, 더우면은 이제 바지에 있는 방한 내피는 아마 빼야 되지 않을까. 아직까지 뭐 지금 어쨌든 8.5도고 오늘 가을 날씨 중에 최고 추운 날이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춥지는 않습니다. 달릴만 해요.
아무튼 한번 잘 가보겠습니다. 현재 이천시 장호원을 지나고 있습니다. 충주 제천 방향으로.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차도 없지 않나? 이게 뭐야? 반계리 은행나무, 거기도 지금 들리려고 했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뭐 아직까지 은행잎이 노랗게 물들지도 않았고, 또 원래 그 축제 기간 안 할 때는 그 공중 화장실 거기까지 바이크 갖고 들어가 가지고 그 은행나무랑 바이크랑 이렇게 같이 사진도 찍을 수 있었는데 지금 공사해가지고 많이 꾸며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지금 축제 기간도 아닌데 거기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제는 그 공중 화장실 있었던 데까지 거기가 이제 다 완전히 다 리모델링을 새로 다 해가지고 이제 바이크 못 갖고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올해는 반계리 은행나무는 못 볼 수도. 현재 충주에 진입했습니다. 38번 국도. 이제 좀 달린 맛이 나네요. 안 들었네. 어제 뉴스 보니까 이게 단풍이 들려면 햇빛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가을에 10월달에 비가 계속 날이 흐려가지고 비가 와가지고 단풍이 잘 안 물들었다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뭐 여기는 단풍 하나도 안 들었네. 충주시 양산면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충주시 중앙탑 탑면을 지나고 있습니다. 대전 번호판이네. 이제 제천시에 진입했습니다. 다리재 터널, 박달재 터널. 현재 영월에 도착해서 영월의 한반도면에 왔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11시 지금 한 10분, 15분 정도 됐는데, 평창까지 가서 600마지기를 갔다가 다시 영월에 와서 상동막국수를 먹기가 시간이 지금 조금 빡빡해요. 오늘 주 목적은 제가 상동막국수를 먹어보러 온 게 주 목적이라서, 그 상동막국수가 이제 3시까지밖에 영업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계획을 바꿨습니다. 계획을 바꿔서 일단 지금 11시가 넘었으니까 상동막국수 가서 막국수를 먹고 먹고 영월 별마로 천문대를 가보던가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안 맞을 것 같아. 600 마지기까지 갔다가 오면은. 일단 영월의 상동 막국수로 이동해서 식사를 하겠습니다. 오늘 영월의 대일치 터널. 아, 여기 오랜만에 왔더니 다리 다 지었구나. 소나기제, 선돌, 상동 막국수. 여기 영월의 상동 막국수에서 막국수를 맛있게 먹고, 이제 영월의 별마로 천문대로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좀 많이 이것저것 안 맞네요. 여기 지금 먹고 나와가지고 또 중요한 전화가 와가지고 그래서 또 전화를 또 한 4, 50분 통화를 하느라고 시간을 또 여기 다 소비했네. 지금 시간은 12시 58분입니다. 전화 통화하느라고. 아, 오늘 조금 안 맞네. 많이 시간이. 두 번째 먹어봤는데 뭐랄까, 이 면이 이쪽 충청도에서는 저런 면을 먹어볼 데가 없죠. 저런 면을. 아무튼 면하고 그 면하고 이제 김가루하고 들기름? 그 면과 별마로 천문대 차량 진입 불가? 이거 뭐야 또? 별마로 천문대 진입 금지네요. 아. 김삿갓면에 들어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또 이렇게 강원도 쪽 오니까 경치가 확실히 강원도만의 이 느낌. 아, 이게 한강이구나, 한강. 아하. 야, 멋져. 현재 김삿갓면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내피까지, 방한 내피까지 껴입었더니 확실히 사진 찍으니까 뚱뚱하게 나오네. 나 좁쌀 막걸리 새네 이거. 이제 김삿갓 계곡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단풍이 이제 물들어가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사진 한번 좀 찍으실래요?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네, 네, 사진 찍어주세요.
아, 일단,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하늘에서 보면 이렇게 꿀꿀한 이쪽입니까, 이쪽입니까?
예?
하늘에서 이렇게 보면 X자로
이쪽 아니에요? 이쪽?
이쪽인가요?
예.
오, 뭐 여기서 보이는 게 없으니까 드론을 띄어야 되나? 이렇게 다 나오게 찍으시면 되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 예, 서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어디서 오셨어요?
저 충남 홍성이요.
아, 예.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이렇게. 잠깐만, 잠시만요. 요 가운데로 서보세요. <laughs> 예, 예. 하나, 둘, 셋.
아, 가시는 거예요? 충남 홍성에?
예, 저는 이제 이쪽 단양으로 해서,
아, 저는 어제 나와가지고.
박투어 나오셨구나.
예. 하나, 둘, 셋. 예. 하나. 고맙습니다.
예, 조심히 가세요.
배틀재에서 사진 한방 찍고 이제 복귀하려고 합니다. 아, 오늘은 참 여러모로 조금 이것저것 안 맞아가지고 제대로 못 돌아본 하루인 것 같습니다. 좀 아쉽네. 뭐 아직까지 그래도 갈 길은 멉니다. 이제 집에까지 238km.
어디까지 계속 직진합니다.
현재 이제 단양에 들어왔습니다. 도담삼봉. 단양 거의 다 빠져나와서 지금 이제 마지막 주유하고 액션캠 충전 조금 하고 이제 열심히 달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은 4시 8분. 집까지는 198km 남았는데, 아, 문제가 이제 여기 지나서 이제 충주랑 제천이랑 이쪽 음성 이쪽으로는 이제 좀 신호도 있고 차도 조금 이제부터는 좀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집에.